옛날 옛날 중국에 있는 금강경 영험록에 나오는 내용인데, 어떤 선비가 죽어서 저승사자를 따라서 염라대왕 앞에 섰는데 염라대왕이 또 이렇게 얘기하는 거예요. 잘못 왔다. 잘못 데려왔다. 어서 돌아가라. 그래서 이제 저승사자가 다시 이제 그 잘못 염라대왕 앞에 잘못 끌려온 선비를 데리고 집까지 다시 이제 데려다 줬대요. 그래서 선비가 이제 집에 들어가기 전에 너무 고마워서, 저승사자님, 아유 이렇게 왔다 갔다 고생이 많으십니다. 저 집까지 또 바래다 주셔서 고맙습니다. 제가 어떻게 해야 이 은혜를 갚을까요? 했더니 저승사자들이 이렇게 얘기하더래요. 정 그러면 금강경 읽고, 무엇을 읽고? 금강경을 읽으신 뒤에 이 금강경 읽은 공덕을 누구에게 돌립니다? 저승사자에게 돌립니다. 한 번만 해주시면 그 공덕이 엄청 큽니다. 저를 위해서, 우리 저승사자를 위해서 금강경 독송 한번 해주십시오 라고 청을 올리는 내용이 금강경 영험담에 나와요. 그래서 금강경이 저승에서도 아주 금강경 기도하고 오면 VVIP 대우를 받는다. 그리고 또 어떤 책에 보면 금강경 법화경 기도하고 오면 염라대왕이 최고로 최고로 이제 인정한다. 뭐 이제 이런 내용들이 쫙 많아요. 또 요 얘기 들으니까 오늘부터 금강경 기도할까? <laughs> 또 이런 생각 드시죠? 근데 제가 늘 얘기하잖아요. 무슨 기도를 하든 하나로 통한다. 알겠죠?